비타민C는 항산화를 위한 필수 영양소. 활성산소라는 것이 몸 여기저기를 공격하여 노화를 촉진시키고 암을 발생시키며 여러 가지 질병을 유발시키는데 비타민C가 이 활성산소를 막아줍니다. 여기까지는 상식. 어느 특정 비타민C 제품이 필수적인 항산화 작용을 하는 그런 진정한 비타민C인가? 이런 걸 캐묻는 사람은 제약회사에서 제일 제일 미워하는 사람입니다.
어랍쇼? 아스코르브산? 이게 뭐지?
결론적으로 그것은 강한 인공 신맛을 첨가한 인공방부제이지 신맛이 나는 천연과일과는 전혀 무관하다는 것을 아는 전문가급 소비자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신장결석, 요로결석, 신장결석, 요로결석.
뭐? 암을 유발? 뭐? 암을 유발?
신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겐 치명상, 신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겐 치명상, 오히려 활성산소를 더 생성한다, 오히려 활성산소를 더 생성한다, 거기다 또 위장장애, 거기다 또 뭐 용혈.
상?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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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장장애, 거기다 뭐? 용혈? 음, 음.
그런데 이걸 다량 복용도 아니고 메가도즈를 한다고라. 누구나 화학적으로 똑같은 성분을 양과 가격과 포장으로 경쟁을 하기 때문에 싼 중국산을 재료로 쓸 수밖에.
귀찮고 비싸더라도 천연 비타민C를 먹어야 합니다. 고급 천연 재료를 얼마나 쓰는가 양심의 문제이지 과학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바보처럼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정말 무식하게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구석구석 멀리 멀리 돌아다니면서 재료를 구했습니다. 가격은 묻지 않고 좋은 것만 구했습니다. 북한의 독재자 김일성이 몸에 좋다고 먹던 항산화 노화방지 식품, 티벳 노승춘의 건강 비결 노화방지 식품, 베트남 특수건강 소수민족 면역 강화식품, 아마존의 항산화 비밀병기, 피부미인들이 모여 사는 페루의 건강 비결, 최근 공개된 아유르베다의 수천 년 된 비전의 건강 비결, 흔히들 비타민씨의 공급원으로 알고 있는 사과나 오렌지의 수백 배의 항산화 면역 강화 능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엘레오틴 항산화 면역 집중 강화 프로그램.
무료 체험을 원하신다고요? 한국에서는 엘레오틴의 체험자들의 자발적인 모임인 알파 독수리 모임이 전국에서 열리고 있습니다.